네, 전라도 정도 천년을 맞아서 전라도 구석구석 숨은 매력을 찾아 떠나는 전매청 시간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에는요, 너릿재 너머의 풍류와 멋이 넘쳐나는 고장이죠. 화순의 매력을 낱낱이 좀 파헤쳐 볼 텐데요. 화순의 매력이 네 개밖에 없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진짜 <laughs> 안타까워하면서 마지막, 네, 안타까운데 한자가
안타까운 거 맞아요?
알 수가 없네요.
나왔어.
<laughs>
아니 좀 한번 어느 날은 한번 좀 이걸 제발 멋있게 좀 읽어보세요.
네.
나 임정선 아나운서님 그러는 거 보고 싶어요.
아, 어, 이, 용,
리용 지브사생.
생. 네. 이용후생입니다.
아,
예, 이용후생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저, 어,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 저희가 천년의 보물이라는 순서라서 또 이용후생과 관련된 보물이 어떤 보물이 삼, 그, 담겨져 있는지 화면으로 확인하겠습니다.
화순군 이서면에 위치한 화순적벽. 깎아지른 절벽이 수 킬로미터에 걸쳐 절경을 이룹니다. 적벽을 마주한 이곳에는 뛰어난 경치에 반해 많은 선비들이 다녀갔다는 무렴정이 있습니다.
물들일 염자.
세상에 있기에 저쪽은 장수 사람 황현.
무렴의 뜻처럼 속세에 물들지 않겠다는 의미로 학자들이 우정을 나누고 학문을 교류했던 장입니다. 이곳과 인연이 깊은 한 사람. 화순에서 실학을 꽃피웠던 규남 하백원입니다.
그림이라든가 글씨, 그리고 전각에 이르기까지 남들이 쉽게 하지 못했던 이 자연과학, 이를테면 수학이라든가 과학이라든가 천문학, 지리학, 이런 분야까지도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분이고.
조선 후기 실학자이자 발명가 규남 하백원. 이용후생의 정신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고자 한 마음. 세계를 품은 발명가 규남의 자취를 찾아가 봅니다.
화순군 이서면에 위치한 야사리 마을. 평범해 보이는 마을 한가운데 범상치 않아 보이는 기와집이 있습니다. 규남의 후손들은 칠 년 전 이곳에 박물관을 열었는데요. 규남 선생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집안 대대로 내려온 유물을 모아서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곳엔 규남과 관련된 구백사십여 점의 작품이 전시돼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할 만한 작품.
이게 동국전도, 우리나라 지금 동국전도인데 이게 이제 전도가 있고 지역적으로 해서 팔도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눈금 하나가 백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의 축척이나 똑같은 다른 동국지도나 이런 데는 이렇게 백리책을 표시를 해주는 게 없습니다.
천팔백십일 년 규남 선생이 그린 동국지도. 조선의 지리학자 정상기의 동국대지도를 필사한 건데요. 오십일 년 후 김정호의 대동여지도가 탄생하기까지 조선 후기 지도사의 흐름을 잘 반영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필사본이기는 하나 규남 선생만의 재해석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방색, 다섯 가지 색을 색상으로 채색을 하고 경기도와 충청도를 하나의 도로 표현을 하고 지역의 도로망이라든가 지역의 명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비교적 상세하게 그려 넣었다라고 하는 이런 사실이 규남의 좀 뛰어난 그 지도 제작의 안목이 아닌가.
이뿐만이 아닙니다. 동국지도를 완성한 십 년 후 또 하나의 작품을 완성한 규남. 선교사 알레니의 세계지도를 필사한 만국전도를 그린 겁니다.
그 미지의 세계에 대한 어떤 동경이라든지 어, 선진 문물에 대한 어떤 섭취의 욕구라든지 이런 것들이 대단히 강했던 인물이기 때문에 그런 목적 하에서 그리지 않았을까.
세상을 알고자 한 열망이 가득했던 규남. 하지만 벼슬을 위해 잠시 떠난 것을 제외하면 일생을 고향을 지키며 살았습니다.
그의 학문 영역은 다방면에 걸쳐 있습니다. 농업, 상업, 공업 가리지 않았죠.
안녕하세요.
예.
더운데 이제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어디서 오셨어요?
음, 광주에서 왔는데요.
예.
이게 농사 짓다가 물이 제일 큰 걱정이잖아요.
물이요?
예, 얘 같은 경우는 보면 물이 어떻게 지금 논으로 들어가는지.
지리적으로 수평을 다 맞췄기 때문에 여기 물 트면은 바로 트고 맞고 해. 그러니까 물이 바로 이거 트면은 들어가. 이거 보시봐봐. 바로 물 여기 들어가지 않아요.
음, 아, 그렇게 되시는군요. 음.
농사를 지을 때 없어서는 안 되는 물. 그래서 규남은 발명품 하나를 고안했습니다.
물이 논보다 아래에 있으면 그 물을 논에가, 논에까지 대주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걸 어, 물의 힘을 이용해서 사람이 손을 쓰지 않고 자동으로 논으로 물을 댈 수 있는 그러한 기계를 설계를 하셨죠. 예, 그게 이름이 자승차라고 하는 건데,
조선시대를 통틀어 가장 과학적으로 설계가 됐다는 자승차. 지금의 자동 양수기와 같은 거라고 합니다.
이게 자승차입니다. 이걸 후손들이 지금 복원을 해놓은 겁니다.
아,
규남은 자승차도에 설계도와 사용법을 그림으로 상세히 그려 소개했는데요. 강물의 유속을 이용해 물레방아 모양의 터빈을 돌리고 그 회전력으로 물을 퍼올리는 원리를 적용한 겁니다.
와.
아, 발명가시기도 하고 정말 실학자이셨네요.
와, 저게 가능한가?
하지만 실제로 자승차를 제작하진 못했습니다.
아, 왜요, 예.
자승차 도의 말미에 새로운 문구가 더 들어가는데, 이 원조에 있는 터빈의 속도가 너무 빠르면 작동을 제대로 안 하기 때문에 이 속도를 줄여주는 감속 기어를 하나를 더 설계도에다 집어넣어요. 그래서 감속 기어에 의해서 피스톤의 왕복 운동을 좀 줄이자라고 하는 것까지 있었는데, 실질적인 제작 과정에서 어, 물에 작동을 하고 옮겨가는 것까지 실행하기에는 예, 유속까지 계산을 해야 되니까 좀 애로사항이 있지 않았을까.
음.
그렇지만 이 자승차가 보여주는 놀라운 사실.
이런 축을 나는 웜기어가 변속.
규남 선생의 수준 높은 과학 지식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문구인데, 십오 분지 일 척과 십 분지 일 척으로 했었다. 즉 다시 말해서 현대 과학기기 도면의 그 축약도와 똑같은 방식을 사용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이용후생의 실학사상을 실천했던 규남 선생. 백성의 삶이 좀 더 윤택해지길 언제나 바랐습니다.
애민정신에 입각해가지고 농민들에게 어떻게 하면 보다 편한 방법으로 농사를 지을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하신 그 흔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규남 선생의 노력과 열정은 자랑스러운 유산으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음, 이 친구들. 여기 보면 규남 하백원 선생님 아시죠? 네. 이 선생님이 어, 과학의 원리를 이용해서 만드신 어, 찻잔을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계영배를 만들 건데요. 테이프로.
규남 선생이 발명한 계영배는 과음을 하지 않도록 만들었다는 술잔인데요.
음, 너무 바닥에 하지 말고 조금 올려주세요.
수압을 이용해 술잔의 높이를 조절하는 놀라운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이거는 좀 헐겁다. 음, 살짝 올려주세요. 선생님 거를 먼저 해볼게요. 여기 물을 부어볼게요. 아. 우와, 물이 나온다. 신기하죠?
네.
담기는 순간 밑에 물이 나오고 있죠?
네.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과학 실험. 규남이 전달하고자 했던 과학 원리와 함께 과유불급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규남 선생의 그 뜻을 아이들도 이해했을까요?
물이 이렇게 꽉 찼을 때 바로 밑으로 나가니까 정말 신기하고.
이 마을에서 제가 살고 있는데 아주 훌륭한 과학자가 있으셔서 정말 자랑스러워요.
모두가 행복해지는 세상을 꿈꾼 규남 하백원. 소박했지만 위대했던 그의 정신은 더 풍요롭고 행복한 오늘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삶을 더 값지게 하는 천년의 보물로 빛나고 있습니다.
네.
음.
자, 오늘 전매청 화순군편의 천년의 보물은 이용후생이 이런 의미가 담겨 있었군요.
네.
이용후생의 삶을 살아온 규남 어, 하백원 선생을 만나봤습니다.
제가 아마 저 시대에 태어났으면 우리 아니요.
정경부인이었을 것이다. <laughs>
규남 선생님의 팬클럽 회장이 됐을 것 같아요.
네.
오빠!
백원 오빠!
<laughs>
그 저 또한 요리도 하고 소리도 하고 했지만 모든 예술의 근본이 시작점이 사랑이었거든요.
음. 음.
이쁨 받고 칭찬받고 어떻게 하면 저 사람 행복해 할까 그런 거 하면서 하다 보니까 자꾸 저 안에 숨겨진 걸 발현하게 되는 거예요.
음. 아.
그 하백원 선생님도 저런 발명품들을 많이 발명하셨잖아요.
예, 예.
그래서 모든 것은 그런 사랑이 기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애민정신을 실천하신 분이고 또 이때 여민락이라 그래서 세종께서도 그 백성과 더불어 함께하는 것을 매우 중시했다는 것을 이렇게 함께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천년의 보물, 세계를 품은 별, 규남 하백원 선생의 삶까지 화순의 매력을 저희가 쭉 조명을 해봤습니다. 자,